제대로 모르고 투표를 해야 하는 상황에 몰리고 전 대통령과 인연이 있는 이십 대 모르고 지역주택조합에 가입하는 더더욱 잘.
안녕하세요, 초이씨입니다. 오늘은 초이씨의 심판 장비 가방의 장비와 시합 때 어떻게 사용되고 장비별 후기를 적어보겠습니다. 자, 문이 열렸습니다. 가장 먼저 왼쪽 포켓에 있는 검정색 카운터기는 루심용이나 스페어용으로 보관 중입니다. 그 옆에는 검정색 장갑이 들어있는데요. 자, 이 장갑은 올해 코로나로 인해 마스크와 함께 필수로 착용해야 되는 장갑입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면 위 포켓이 나옵니다. 위 포켓 속에는 볼주머니와 모자가 들어있습니다. 이건 루심용 모자입니다. 그리고 모자가 하나 더 있는데요. 이 아이는 주심용 모자입니다. 주심용 모자는 챙이 일반 모자에 비해 짧습니다. 이건 대학야구 유리그에 파견 갔을 때 썼던 서류네요. 대학야구도 권역별로 경기장이 많다 보니 유리그 때는 각 시도협회 심판이 지원을 나오기도 합니다. 자, 이 아이는 주심용 심판용 볼주머니, 일본 사사키 제품이고요. 현재 프로야구에서도 가장 많이 쓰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일본에서 사만 원대에 구입했습니다. 안쪽에는 작은 수납 공간이 두 군데가 있는데요. 자, 그리고 네, 그 거시기입니다. 주심을 보게 되면 파울 타구나 투구에 가끔 거시기를 강타당하기도 합니다. 볼주머니 포켓 안쪽에는 주심용 카운터기가 들어있습니다. 알루미늄에 된 일본 에버뉴 제품이고요. 자, 무게감 때문에 그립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다른 카운터기에 비해 가격은 좀 비싸다는 점이 있고요. 또 포켓 안에는 볼펜을 항상 넣고 다닙니다. 경기 중에 선수나 감독의 타임이 이루어지면 메모를 하기 위해 소지를 하고 다닙니다. 여기는 솔이 들어있고요.
솔은 주심은 홈베이스, 루심은 투수 플레이트를 청소하기 위해 소지합니다. 솔은 어느 브랜드나 만원 정도 합니다. 미즈노는 조금 더 비싸고요. 이 아이는 파울 타구에 맞지 않게 손등에 착용하는 주심용 손등 보호대입니다. 지금은 잘 안쓰지만 심판 입문 당시 나인스포츠에서 사만 오천 정도에 구입했습니다. 꼭 필요한 거는 아닙니다. 이 포켓 옆쪽에 사이드 포켓이 한 군데가 더 있는데요. 자, 이번엔 여기를 살펴보죠. 장갑, 아대 등등. 이 아이는 동계용 장갑입니다. 미즈노 제품이고요. 지난해 신상으로 출시한 제품입니다. 두께감은 그리 좋지 않아서 겨울에 보온력이 뛰어나다고는 느끼지 못했어요. 스페어 동계장갑이 하나 더 있군요. 자, 올해 들어오면서 구입한 건데요. 루심용 솔주머니입니다. 벨트에 착용할 수 있는데 그닥 필요한 물품은 아니더라고요. 주심 볼 때 착용하는 손목 아대가 들어있네요. 언더아머 제품이고요. 팔천 원 정도에 구입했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앞서 설명드렸던 볼펜의 사용처, 미즈노 메모용 수첩입니다. 안쪽에 비닐 클랩이 있어서 종이를 끼워놓고 메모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것도 편하지만 딱히 필요한 것은 아니더라고요. 자, 다음은 아래쪽 수납 공간입니다. 문이 열리고 마스크, protector, leg guard, 주심화가 들어있습니다. 자, 먼저 마스크. 마스크는 일본 벨가드 제품인데요. 일본 벨가드 본사에 지인이 있어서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받아 이십만 원 정도에 구입했습니다. 경량 마스크라 그 어느 마스크보다 굉장히 가벼운 것이 장점입니다. 다음은 protector. 첫 번째는 사사키 제품인데요. 현재 일본 프로야구 심판들이 사용하는 제품이랍니다. 가격은 일본 직구로 이십팔만 원 정도에 구입했습니다. 특징은 목 위쪽까지 높게 올라오기 때문에 쇄골 보호에 탁월하고 강한 공에 맞아도 충격 흡수가 뛰어납니다. 어깨 부분도 겨드랑이에 낄 수 있게 밴드가 있어 어깨 보호에 탁월하고 단점이라면 무게가 좀 무겁다는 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미즈노 protector인데요. 스펀지와 천 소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굉장히 가볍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세컨용으로 쓰려고 구입한 건데 장시간 장비를 착용하는 경우가 있어 이, 요즘은 이 protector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다리 leg guard입니다. 사사키 protector 구입할 때 일본에서 같이 직구한 제품이고요. 현재는 단종되어 찾기가 쉽지 않지만 심판용품은 사사키가 잘 만들어내는 듯 합니다. 그 옆에 있는 박스인데요. 안에는 주심화가 들어있습니다. 뉴발란스 미드 주심화로 발목 위의 부분까지 감싸주기 때문에 안정성과 착용감이 뛰어납니다. 현재 메이저리그 심판들이 착용하는 모델이고요. 국내에는 로우 모델만 판매되고 있어 미국 직구로 구입했습니다. 이 주심화를 신기 전에는 미즈노 주심화를 신었는데요. 미즈노는 비교적 가벼운 반면에 볼이 좁고 발목이 낮아 장시간 착용 시 발이 불편했습니다. 뉴발란스의 경우는 장시간 착용해도 발이 굉장히 편하지만 신발이 무겁습니다. 무게를 감안해도 발이 편한 쪽을 신고 있습니다. 이렇게 심판 장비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하나둘씩 살펴보면 굉장히 많은 장비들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오랜 기간 심판을 보면서 꼭 필요한 장비와 필요할 것 같으나 막상 안 써지는 장비들이 생겨납니다. 저는 야구선수 시절 때도 제 돈 주고 장비를 사본 적이 손에 꼽을 만큼 많지 않은데요. 잘나가는 프로 선후배들에게 받아 쓰거나 협찬 등등 야구 장비에 욕심이 크게 없었어요. 하지만 심판 장비는 내 몸을 보호하는 것이다 보니 꼼꼼하게 알아보고 이것저것 사게 되었답니다. 그때그때 필요한 것을 모아보니 뭐가 엄청 많네요. 이상 심판 장비 리뷰였습니다. 자, 다음은 경기 중에 입는 옷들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색, 검정색, 긴팔, 반팔 여러가지가 걸려 있습니다. 가장 먼저 심판 바지입니다. 대부분 심판들이 사사키 바지를 많이 입는데요. 로고 딱지가 붙어있는 이 바지가 일본에서 만들어진 바지고요. 국산 사사키 바지는 뒤에 로고가 옷에 바로 자수로 되어 있습니다. 재질이나 가격이나 차이가 많이 나죠. 이 바지는 일삼공일, 일삼공이 두 가지로 출시되는데 밑단 넓이가 다른 차이점이 있습니다. 현재 케이비오 심판들이 입는 제품과 동일합니다. 가격은 십오에서 십칠만 원대, 국산은 구에서 십만 원 선입니다. 다음은 상의를 볼 텐데요. 이건 반팔 바람막이고요. 루심용 하늘색 하계 심판복입니다. 뒤에는 주심용 하계티입니다. 주심용은 옷 속에 장비를 착용하기 때문에 루심용보다 사이즈가 한 치수 정도 큽니다. 다음은 검정색 하계 심판복인데요. 저희 부산시 야구 소프트볼 협회에서 제작한 옷입니다. 우교야구 주말리그나 전국대회는 대한야구 소프트볼 협회와 같이 하늘색을 입습니다. 이것은 긴팔 바람막이입니다. 지금같이 가을이나 봄에 입는 용도입니다.
그 뒤에는 스페어로 가지고 있는 심판복들입니다. 대한야구 소프트볼협회 주최 전국대회에서 입는 하늘색 심판복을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앞면은 왼쪽 가슴에 포켓과 케이비에스에이 로고가 붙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제작사 로고, 이 심판복은 하드스포츠에서 제작됐네요. 하늘색 하계 심판복 다음으로 많이 입는 긴팔 바람막이를 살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왼쪽 가슴에 케이비에스에이 로고, 오른쪽에는 스폰서 기업 로고가 붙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심판 장비와 함께 심판 의류까지 살펴봤습니다. 이 밖에도 동계 점퍼도 있고 야구선수 의류만큼이나 심판 의류도 뭐가 참 많죠. 야구 심판이나 장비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주세요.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성심성의껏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